뭐든지 다 타이밍이 있는 거야. 지난번에 여기 풀 벨 때 오디가 있어갖고 여기서 막 따먹고 했는데 그 사이 다 떨어지고 저 위에 좀 남았는데 내가 키가 작아서 닿질 않네. 그래서 밑에 망 깔고 한번 그렇게 흔들어서 떨어지면 이렇게 줄 수가 있다. 내가 <laughs> 하여간 이게 손으로 하나 따는 게 좋은데 아씨 빨리 가긴 가야 되고 방법이 없네. 이런 식으로 하여간 그렇게 주우면, 아 이게 지난주에 와서 땄으면 정말 엄청 땄을 텐데 크기도 좋아. 그래서 이렇게 주우면 된다.